펌텍코리아는 경기민감주로서 시총 4천억여 원 규모의 화장품 용기 등 건강기능식품 등 품목을 하는 코스닥 상장사입니다. 맨보사입니다. 제 생각에 펌텍코리아는 옐로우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점이 8개이고 안 좋은 점이 5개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5개 분기 또는 5개년의 평균 대비 가장 좋은 점 3가지는 자본 잠식률 감소, 잉여현금흐름 증가, 이익잉여금 증가이고 가장 안 좋은 점 3가지는 영업자산 투자금의 감소, 현금 전환주기 증가, 현금 배당 성향 감소입니다. 그럼 동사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볼까요? 싱싱한 구독과 좋아요 왔어요. 경기 변동에 영향을 받는지부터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펌텍코리아는 경기 민감주로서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시가총액 3,600억여 원, 232위 포장재 업종 회사입니다. 연초 대비 증감률은 약 18% 증가했고 최근 3년 증감률은 약 90% 증가했습니다. 동사는 화장품 용기 등 외 한 개의 품목이 있으며 2024년 3월 31일 기준으로 총 연결 대상회사는 5개사이고 주요 종속회사가 1개사인 연결회사입니다. 동사는 2001년 8월에 설립되었고 2019년 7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중견기업에 해당합니다. 동사는 2023년 7월 한국평가 데이터의 기업 신용평가에서 A신용 등급을 받았으며 이는 채무 상환 능력이 우량하나 상위 등급에 비해 경기 침체 및 환경 변화의 영향을 받기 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발행됐고 유통되는지, 결국에 내가 몇 주나 사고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2024년 3월 31일 기준으로 동사는 보통주만 있고 발행 주식의 총수는 1200만여 주입니다. 방구석 맨보사 논리를 적용하여 추정순 유통 주식수를 계산해보면 410만여 주로 추려집니다. 이걸 바탕으로 지난 60일 평균 거래량 기준으로 주식 회전율을 구하면 약 2%가 나옵니다. 이는 주식의 손바꿈 현상이 20% 미만이므로 바닥 수준 또는 매수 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정순 유통 주식수 대비 신용 비율을 구하면 약 4%가 나옵니다. 이는 실제로 주식을 사고 팔 수 있는 주식 대비 돈을 빌려서 사고 파는 비율이 2에서 7%이므로 적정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죠. 그 중에 대빵 역시 최대주주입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동사의 최대주주는 이도훈입니다. 소유 주식수는 400만여 주이며 2024년 5월 10일 종가 기준으로 지분 금액이 1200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32%이며 전분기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주주로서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품목별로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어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매출액 비중은 화장품 용기 등 건강기능식품 등 품목 순이며 화장품 용기 등 품목은 증가했고 나머지는 감소했습니다. 매출액도 이와 같습니다. 총 매출액은 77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40억여 원, 약 6% 증가했습니다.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얼마나 돈을 벌어오고 영업자산에 투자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약 13%이며 전분기 대비 약 2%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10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20억여 원, 약 25% 증가했습니다. 그 돈으로 영업활동을 위한 유무형 자산에 투자하고 얼마나 현금이 남는지를 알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을 100억여 원 확보한 상황이고 전분기 대비 30억여 원, 약 49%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 대비 영업자산 투자율은 약 31%이고 전분기 대비 약 3%포인트 증가했습니다. 100% 이상 높은 양수일수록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하고 감가상각비 한도 내에서 새로운 투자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감가상각비 대비 자산투자 금액 비율은 약 87%로 전분기 대비 약 38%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영업이익률이 증가했고 잉여현금 흐름이 굉장히 증가했으며 영업자산 투자가 굉장히 증가했고 영업이익 대비 영업자산 투자율이 증가해서 좋지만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이 매우 감소해서 좋지 않습니다. 회사의 원재료와 재고에 지출된 현금이 제품 또는 서비스 판매를 통해 얼마나 빨리 회사로 돌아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현금 전환 주기는 약 40일이며 전년 대비 약 2일, 약 4% 증가했습니다. 짧을수록 현금이 묶여있지 않아 좋다고 보는 재고재산 회전일과 매출 채권 회전일이 각각 약 26일로 감소, 57일로 증가하였고 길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매입 채무 회전일이 약 43일로 증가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규모와 흐름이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재고가 판매까지 걸리는 시간이 매우 짧아졌고 원재료 대금을 서둘러서 지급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좋지만 제품 판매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금을 회수하는 시간이 매우 길어져서 좋지 않습니다. 회사의 경영 효율성과 재무 건전성 지표들이 어떤지, 자본금은 얼마이고 만일에 대비해 이익준비금을 얼마나 적립했고 주주에게 현금 또는 주식배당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자기자본 이익률은 약 9%이며 전년 대비 약 2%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부채 비율은 약 24%이고 전년 대비 약 1%포인트 미만 증가했습니다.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갚아야 할 빚보다 많아 100% 초과함으로써 지급 능력이 온전한지 알 수 있는 유동 비율은 약 281%이고 전년 대비 약 11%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자본금은 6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회사가 지고 있는 부채가 회사의 자본금을 초과하는지를 알 수 있고 50% 미만일수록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 자본 잠식률은 약 마이너스 4,540%이며 전년 대비 약 482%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이익준비금이라 부르며 자본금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배당금의 10% 이상을 적립해야 하는 법정 적립금은 약 8%를 충족한 채 5억여 원 쌓였고 전년 대비 4천만여 원, 약 8% 증가했습니다. 순이익의 일부를 배당하고 회사에 보존하는 돈인 이익잉여금은 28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80억여 원, 약 40% 증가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약 18%이고 전년 대비 약 5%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경영 효율성이 좋아졌고 유사시에 대비할 수 있는 돈을 더 열심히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자기 자본 이익률이 증가했고 자본 잠식률이 눈에 띄게 감소했으며 법정 적립금이 적립되었고 이익잉여금이 굉장히 증가해서 좋지만 부채 비율이 늘어났고 유동 비율이 늘어났으며 현금 배당 성향이 줄어서 좋지 않습니다. 동사는 다른 회사채 3년 수익 또는 국고채 3년 수익보다 각각 약 2배, 3배로 수익률이 양호하므로 투자에 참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사는 경기 민감주임에도 두 자릿수대 영업이익률과 꾸준한 영업자산 투자를 유지하는 것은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악화되는 현금 전환 주기와 터무니없이 적게 적립된 법정 적립금은 적극적으로 개선하고 적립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현금 흐름과 유사시에 대비할 수 있는 능력이 승패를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편안히 앉아 있기에는 아직 해결할 숙제가 쌓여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